생각이 많아.
석포.
홀더가
이거 몽둥이만 나와.
홀더가 일단 거짓 꾸렁은 없어.
거짓 부럭은 없어?
손을 더 떴겠다 나.
걸리기만 하면. 꽤 길어 보이는데?
아이고, 너무 힘들어. 땀나 불었다. 됐어. 천천히 해야 돼.
자, 유성대장님, 석포 텐 에이에서 B. B라고 하신 분들 많아요. 자꾸 청개구리가 우리 쪽에서 놀아요.
많이, 많이, 많이 걸렸어. 그렇지.
귀여워. <laughs> 귀엽다.
그렇지.
자, 유성대장님,
멀리 있어, 멀리.
석포 텐 에이. 근데 텐 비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죠.
기분이 생각할 거야.
자, 할매바위는 텐 에이가 참 어렵네요. 아, 저거는 진이 리드 못하겠다.
거기 통과시키고 가야 되겠지? 통과시키고 또 할 건가?
어떤가?
여기 위에 통과. 통과 안 시켜.
거야, 그냥. 뒷가자.
누가 통과 통 저기 통과시켜.
아이씨. 발 정리해.
조심조심, 조심조심, 조심조심.
발 없어. 중간에 떨어지.
텐션.
오른발. 네 오른발. 그래. 밸런스로 살짝 살짝 넘고 넘어. 아니야.
귀여워.
아니면 수직으로 올라가든지. 편한 대로 가.
귀여워.
발. 발 넘어오고 이제 퀵 걸고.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퀵 걸자.
아, 이거네.
어.
화이팅.
유성아, 거기서 오른쪽으로 넘어가.
네.
수직으로 가든지.
아저씨가 왼쪽도 좋습니다만 그
나무, 나무 끝나는 왼쪽이 좋아. 어, 거, 그래, 그래, 거기.
그 왼편으로 좋습니다만
그 왼손이다.
바위 저 앞에 있다고 말씀드렸.
참 안타깝습니다.
여기? 이거 지금 맞아, 이거? 이거?
그 왼편에 엄청 크고
왼쪽에 두 개나 있어.
응? 저기 볼트가 있었어? 어머, 볼트. 어머머, 어머머, 오빠도 그냥 넘어갔나 보다.
걸지 마.
걸었는데?
걸려.
걸린다고?
그 왼쪽이다, 왼쪽. 왼쪽. 오른쪽으로 왔으니까 왼쪽에 홀더가 아, 못 가지.
아이고.
그냥 쉬다.
아, 힘들어.
편하지. 잘 보이죠?
네.
걸려. 아, 텐에이 쉽지 않아요.
그냥 왼.
신이, 텐에이,
참고 안 하고?
그냥 내려.
석포, 삼 미터.
아, 그냥 하강해라고. 하강해라고. 옛날 저게
촬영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봤지?
아니, 나 오빠 스타트 할 때 나 개구리랑 놀고 있어서 못 봤어.
어, 왼쪽으로 누워.
누워야 돼?
응.
이거 잡고 누워야 돼?
어, 카운터처럼 이렇게 누워서.
역시 모자라. 저 막판에
오늘은 힘밖에 없는데.
잘
아니, 그리고 왼손. 왼손 가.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왼손 상관없어.
아, 상관없어.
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더. 그렇지. 가. 나이스.
아,
발, 발, 발. 발 내려. 그렇지.
이거 맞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잡아.
엄마!
발 바꿔야지. 그게 왼발이고 여기 오른발.
이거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네.
누워야지.
아니, 양견이.
그렇지. 그 다음에 힘 잡아.
어.
킥을 풀어. 킥을 풀어. 선수 라인이야.
아, 힘들어.
야, 가 이제 한 번 더 쳐. 발 올리고, 발 올리고.
왼발 올려, 왼발.
잠깐.
야, 발 올리고.
안 해?
안 돼, 손 놔. 손 놔. 그러면 다치는 거야, 여기는.
아,
넌 탑이야, 지금. 길어진단 말이야. 발 올리고. 여기 발. 그렇지.
밀어, 밀면서.
밀면서 일어나. 발. 그렇지.
아,
좋아, 잘한다.
올라가. 괜찮아. 쭉 쳐봐. 어차피 여기서 추락거리 다, 둘 다, 다 보고 있어. 발 버려.
형, 뻗어, 손 뻗어.
왼발 버려. 그렇지. 그냥 손 가. 손 가.
왼손?
스윙 쳐도 상관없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텐션.
잠시만. 아, 엄마, 엄마.
텐션. 바닥까지 온단 말이야, 이렇게.
다 내려. 못 먹어.
그래서 너무 무서워. 오빠 줄 주세요, 줄.
어?
줄 좀 주세요.
그럼 다시 시작인데?
그러니까 줄 좀. 아, 힘들어.
진이야, 그거를 끊어가면 안 돼. 연결 동작으로 그냥 위에 구멍까지 그냥 탁 쳐넣어야 돼.
아, 힘들어. 이거, 이거 어떻게 리드를 해요?
되게 좋아. 발전이
말도 안 돼.
이게 정확하게 찍고. 손, 손,
다리 올리고 왼발 오른발 올린 다음에 바로 쳐.
손, 바로, 손 바로 가.
왼발 다시 올려야 돼. 여기
손 바로 가. 손 바로 가.
다, 충분히 가.
아, 너,
충분히 가.
엄마.
그러니까 다리 올리지 말라고 그러니까.
멀어.
안 멀다고, 여기서 여기야.
오빠 줄 좀.
야, 오른쪽 다리 찍고 저기는 안 멀다고.
어?
네가 무슨, 아니야, 아니야, 다.
아, 한 칸 더 올라와야 돼, 다리.
진짜로 다. 오른발 찍고 하면 단단 말이야. 여기서 그냥 여기서 쭉 당겨서 이렇게 하면 단단 말이야.
오른다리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상관없어.
그죠?
근데 그러려면 네 몸이 돌 거라고.
아니, 버텨. 버티고 올려.
그러니까 왼쪽, 원래는 왼쪽 다리 여기 대고 여기 대고 쭉 당겨서 바로 이렇게 하면 한단 말이야.
어, 뭔데.
근데 네가 이렇게 누워버리잖아. 누워버리면 팔의 부하가 더 많단 말이야. 한 번만 믿어봐. 수직으로 서는 거야. 눕지 마.
자, 가자.
이렇게. 이제 발 정확하게 찍고 손 내밀어봐. 거기 손 내밀어봐.
가, 이제.
내밀어. 그지?
가잖아.
있잖아.
내려오면서 해.
붕 뜨지 않나?
열, 두 시 방향으로 가야 돼, 두 시 방향으로. 한 번에. 다리 올리고 많이 올려야 돼.
아,
자.
그렇지.
엠미에서
보이잖아.
어, 어, 이제 손, 너.
정말
심하다. 나를 해라.
내려보세요, 내려보세요.
야, 야.
어?
내려보세요, 해서.
남들이 보면 너 회피하려고 일부러 보내는 것 같잖아, 오빠들이.
맞아.
발, 오른발이 벌려야지.
좀 더 내려주세요.
오른발이 반짝반짝거리는데
어.
손이 살짝 바뀌었거든. 올려.
좀 더 내려주세요.
더 올려.
아, 오빠, 나 텐션, 텐션.
네, 천천히.
어.
올라갈게요. 그게 오른손 아니야?
아, 근데 왼손이 안 좋아.
왼손 살짝 벗기고 오른손 아니야. 그렇지. 봐봐. 그래, 그게 순서가 맞아. 다리 올리고 가야지. 오른발 당겨와. 그렇지. 오른손. 어, 그래.
아,
이거 훨씬 좋아. 실패 많아.
이건 사랑이 이상해.
나도 그래서 몸이 무거워. 한번 해보고.
아, 오빠 텐션.
뭐, 어디 갈 거야?
아.
왜 그랬는데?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건 땀나면 안 되지.
음.
오빠 왼쪽으로 올라가는 게 낫죠? 클라이밍. 아, 오빠 텐션 좀. 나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아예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응.
오른발 왼쪽
왼쪽 좋은 게 어딨어요? 이거? 이거?
이렇게 해야지.
저거요?
어, 왼쪽.
아, 저 위에 거요?
어.
손 잡고? 발 올려가지고? 저 아까 이거 적었죠?
잡고, 잡고 조금만 더 하고.
줄 잡고요? 어, 올라가.
음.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
텐에이가 쉬운 게 없다, 쉬운 게 없어. 아, 엄마!
아니, 걸고 해.
내려온 다음에 등을 잡으면 뭐하니? 앞으로
<laughs> 내려오고 나서?
아니, 잡았는데.
저 검정색으로.
아니, 걸고 해.
내려온 다음에 등을 잡으면 뭐하니? 앞으로 잡으면.
<laughs> 내려오고 나서?
아니, 잡았는데.
저 검정색으로.
야, 원팀 원팀이구나.
자르고 가야지.
이중 몰랐지?
아니, 무치 숫자 때문에 너무 잘하는 거 상관없어.